안녕하십니까. 여주신문 이장호입니다. 올해 여주시 양평군 국회의원 선거의 미래통합당 후보로 공천이 확정된 김선교 전 양평군수를 만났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선교입니다.
우선 최종 공천자로 확정된 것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김선교 후보는 양평군수 3선의 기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여주시 양평군 선거구에서 출마 확정된 다른 후보들에 비해서 보면 선거 출마 경험이 많으신데요. 어떻게 지금 활동을 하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네, 우선 우리 코로나19로 조속한 시일 내에 퇴치되기를 진심으로 소망을 합니다. 그리고 특히 또 코로나19로 인해서 요즘 선거운동 솔직히 잘 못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SNS도 한계가 있고요. 그리고 또 특히 이제 아침에 거리에서 인사, 그리고 또 오후에는 또 이렇게 좀 친목단체 등등에 가서 인사를 하고 있습니다.
미래통합당 공천이 확정되기 전에 좀 정병국 국회의원이 20년 동안 한 것이 없다라는 비판하셨어요. 그런데 또 이제 어찌 보면은 또 삼선 하시는 동안 같은 당의 파트너로서 이런 비판에서 역시 자유로울 수 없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제가 20년 동안에 한 일이 없다 이런 등등의 것은 극히 극소수고요. 그리고 여러 가지 이제 우리 국민들이 또 시민들이 평가를 자연적으로, 그것도 어디 무슨 다중 집합 장소에서 말씀하신 건 아니고요. 그리고 이제 개별적으로 그런 주관적인 평가를 한 걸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이번 국회의원 선거에 여러 차례 여론조사가 있지 않았습니까? 정당 지지도에서 미래통합당의 지지율이 더불어민주당에 비해서 낮은 걸로 나타났습니다. 물론 이 보수 통합 전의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번 총선에서 보수 정당이 힘들 거라는 보수 지지층의 우려가 있습니다. 이런 우려에 대해서 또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또 현장에서 느끼시는, 온몸으로 느끼시는 여론은 어떤지 좀 분위기 좀 전해주시죠.
우선 여론조사를 좀 믿기는 믿어야죠. 그런데 이제 그 제일 중요한 것이 여론조사에 참여하는 그런 사람들이 어떠한 사람들이 있느냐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더불어민주당 지지하는 사람들이 좀 많다 보면은 정당 지지도가 높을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또 그 당시에 자유한국당을 지지하는 사람들이 많다 하면은 그것은 자유한국당 지지율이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한 예를 들어보면은요, 얼마 전에 그 경기일보에서 여론조사한 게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것을 쭉 내용을 파악해 보니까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 들어가서요. 그러다 보니까 더불어민주당 지지하는 사람들이 234명인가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자유한국당 지지하는 사람들이 132명인가 그렇고요. 그러다 보니까 그것은 어쩔 수 없이 민주당 지지율이 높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된 걸로 저는 그렇게 파악을 하고 있고요. 현장에 가서 실질적으로 체감을 느끼는 것은 정말 뭐 여론조사에서 나오다시피 한 50대 이상은 우리 자유한국당이 지지율이 높은 걸로 나타났고요. 그리고 또 아무래도 20대, 30대, 40대. 근데 요즘 많은 또 젊은 층이 우리 또 미래통합당으로 지금 현재 바뀌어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
보수 통합 이후에 좀 변화가 있다, 이렇게 보고 계십니다.
아니, 보수 통합 이후가 아니고요.
네.
지금 뭐 우리 뭐 문재인 정권에서 하시는 일들이 여러 가지로 뭐 안보도 그렇고 경제도 그렇고 여러 가지 전체적인 광의적인 차원에서 좀 이렇게 점점 이렇게 또 집권을 하다 보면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지적들이 많이 나오다 보니까 우선 경제가 우선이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 아주 많은 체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현재는 지금 경기도지사 그리고 이제 여주시장, 양평군수가 모두 이제 더불어민주당입니다. 그래서 국회의원과 지역구 국회의원과 여주시 양평군의 자치단체장이 정당이 다르면 좀 손발이 맞지 않겠느냐, 잘 안 맞지 않겠느냐, 이런 우려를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것은 이제 뭐 잘못된 생각이라고 봅니다. 저도 이제 무소속 군수도 해봤고, 그리고 당을 가진 또 군수도 해봤지만은 어떻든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잘못된 생각이고요. 얼마나 현장 경험이 있고 정말 그 지역을 가슴속에 놓고 얼마나 애정을 느끼고 열심히 하느냐에 달려 있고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얼마나 또 그런 일들에 대해서 맥을 잘 짚어가는 것이 중요하죠. 당을 당대로 가고 뭐 이렇게 해서 그 지역이 늦게 발전한다 이런 부분은 없습니다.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그렇게 우려를 안 하셔도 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김선교 후보님은 공무원 출신으로 또 이제 양평군수 선거에 도전해서 내리 3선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지방행정에 대한 전문성은 상당히 높다고 이제 인정이 되는데, 상대적으로 국정을 전체적으로 다루는 그러한 부분에 좀 부족하지 않겠느냐 하는 우려 내지 걱정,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뭐 어떻든 국회의원 다선했던 분들이 지방자치단체장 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고요. 또 지방자치단체장 했던 분들이 국회에서 활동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런데 지방자치단체장 했던 사람들이 높이 평가를 받아서 또 당선돼 가지고 지금 국회에서 활동 잘하고 있기 때문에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그렇게 염려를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제21대 국회의원에 당선되셔서 이제 국회에 들어가시면 가장 먼저 우리 국회에서 고쳐야 될 것 무엇이라고 생각하세요?
뭐 현장에 다니면은 첫 번째로 싸움박질 하지 말라. 이것이 주 이제 주문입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그것이 우선 싸움을 안 하려면은 일단은 균형과 견제가 돼야 됩니다. 그런데 일방적인 그런 국회 의석수가 여당 쪽에 많다 보면은 어쩔 수 없이 또 이렇게 법을 막아야 국민들이 편할 수밖에 없을 때는 이제 싸움으로 비춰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번 21대 국회는 우리가 어떻든 과반수 이상을 차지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말씀드린 여러 가지 법들이 있습니다. 특히 우리 그 여주시나 양평군과 같이 농업이 이제 주 산업의 일부인 이런 지역, 이런 작은 자치단체들의 그 발전을 위해서 꼭 고쳐야 되겠다. 아니면 뭐 그 전에 그 군수로 계시면서 이 법만큼 내가 꼭 고치고 싶다는 법이 있다면 한 가지 좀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국회의원 하고자 하는 목표가요, 정말 여주와 양평 발전시키고 싶은 마음뿐입니다. 그러다 보면은 우리가 규제를 완화시키는 것이 첫 번째 목표입니다. 왜냐하면 예를 들면은 진흥지역 그 3만 평 농업을 하시는 분이 서울의 강남에 25평짜리 아파트를 세금 내고 살 수가 없습니다. 이런 부분을 생각할 때 너무나 가슴이 아프고 또 이런 부분을 해결을 해야 된다. 대한민국에서 왜 우리 여주 양평이 규제가 이렇게 많아야 되느냐. 이 부분에 대해서 부분별로 규제를 완화시키는 그런 목표를 가지고 있고요. 그러다 보면은 자연적으로 지방자치단체에서 또 할 수 있는 일은 충분히 해나갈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목표는 규제 완화고요. 두 번째 목표는 살고 싶고 살기 좋고 오고 싶은 곳으로 만들려면은 SOC 사업이 충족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또 적극적으로 해결해 나갈 수 있는 그런 힘을 보탤까 이런 마음으로 아주 각오를 다지면서 이 국회의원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국회의원은 입법기관입니다. 하지만 또 지역구 국회의원은 또 지역 현안이 있죠. 그래서 여주와 양평 같은 경우는 교육, 시내버스, 병의원 등 그 각종 의료기관 문제, 또 국가적으로는 메르스나 이번에 그 코로나19와 같은 이 신종 감염병 등 그 새로운 위협에 대한 그런 문제 등에 대한 그 여러 가지 해결할 난제들이 많습니다. 이러한 특히 지역 문제에 대해서 또 새로운 그 위협에 대해서 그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신지.
이 생각을 큰 틀을 가져야 돼요. 지역이 발전하려면. 우선 안전한 도시를 만든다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으면요, 해결 안 될 일이 없습니다. 예, 특히 제가 이렇게 느끼건대, 예, 안전한 도시, 뭐 여러 가지 보건, 복지, 뭐 또 교통시설 뭐 등등 해가지고 예, 완벽하게 구축을 하려면 안전한 도시를 만드는데 긍정적인 마음만 가지고 있으면은 해결이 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정말 그런 부분을 이제 지자체 장과 또 여러 가지 중앙부처와 그런 것을 끈끈하게 적극적으로 해결해 나가다 보면은 예, 안전한 도시의 큰 목표를 틀을 두고 가다 보면은 발전할 수밖에 없는 그런 현재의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일전에 그 자유공화당 변성곤 후보를 인터뷰를 할 때는 김선교 후보와는 공감대가 있다. 보수의 승리를 위해서라면 힘을 모아야 되지 않겠느냐라는 질문을 이런 식으로 답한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보수가 이번 선거에 승리하려면 보수 대통합이 지역에서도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여기에 대한 생각은 어떠신지요?
네, 우선 뭐 우리 자유공화당의 변성곤 후보께서 그렇게 또 저에 대해서 우호적으로 생각해 주신 부분에 대해서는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요. 예, 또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자유우파가 자유민주주의를 지켜나갈 수 있는 그런 생각 속에서 변성곤 후보가 저에게 우호적인 답변을 한 걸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어떻든 보수가 통합돼야 우리 문재인 정권에 대해서 정말 객관적이고 확실한 그런 정말 국민들이 경제도 살리고 또 안보도 지키는 그런 차원에서 또 이렇게 통합 김선교 후보에 대해서 긍정적인 마음을 갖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여주시와 양평군 그 유권자들에게 꼭 드리고 싶었던 말씀이 있으면
듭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존경하는 여주양평 시군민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보내주신 성원과 지지로 미래통합당 여주양평 국회의원 후보로 공천되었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또한 정병국 의원님의 결단과 용기에도 감사와 존경의 인사를 드립니다.
이제 김선교는 다시 신발끈을 단단히 묶고 막중한 책임감으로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를 지키고 여주를 여주답게, 양평을 양평답게 만들겠습니다. 미래통합당 후보 김선교, 기분 좋은 변화에 동참해 주십시오. 지켜봐 주십시오. 항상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미래통합당 여주양평 국회의원 후보 김선교 인사드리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주시 양평군 국회의원 선거 미래통합당 후보 김선교 예비후보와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